이거는 오스트리아의 전통적인 <laughs> 음식인데 송아지 고기로 만든 슈니첼이라는 음식이에요.
음.
그래서 슈니첼을 여기 잼에다 찍어서 같이 먹는 거예요. 이쪽이야?
음. 음. 빌라. 이게 빌라가 뭐 이게 체인식으로 된 건가 보지?
응, 응, 그런 거 이마트 뭐 이런 식인가.
음.
음, 커피?
음.
커피. 이거 파봐.
내일 아침에 먹으실, 마실 커피? 커피?
아니, 봉지에 애들
그럼. 아, 애들 사다 줄 거?
이렇게 그래야 네.
엄청 샀네. <laughs> 못 달라. <laughs> 또 못해?
처음, 처음부터 이렇게 나와.
<laughs>
자기야, 이런 초콜릿.
음. 아, 오늘 이 일차 아침입니다. 오늘 첫 일정은 벨베데레, 벨베데레 궁, 벨베데레 궁은 미술관으로 유명한 궁입니다. 어, 지금 아침 기온이 아홉 시 이십 분인데, 어, 십구 도고, 어, 습도는 육십 퍼센트, 굉장히 이제 가, 가을 날씨처럼, 어, 선선하고, 어, 산책하기 좋은 그런 날씨인 것 같습니다. 오늘, 어, 제가 좋아하는 클림트, 어, 구스타프 클림트의 키스를, 어, 보는 날이라서 너무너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.
여기가 진품이래요.
어, <laughs> 제가, 어, 어, 클림트를 좋아하면서도 이렇게 진짜 진품 키스를 오늘 보게 될 줄은, 어, 정말 상상도 못했었는데,
아, 유일한 진품.
아, 저건가 보네요. 음. 아, 이른 아침이라서 그런지 사람도 별로 없고 아주 한, 한적하고, 어, 지금 뒤편 광경은 또 앞, 앞에서는 호수에 이제 사람들도 별로 없고 한산한데 여기 뒤에 편에 오니까 사람들이 많고 자연스러운 이런 분위기가 느껴지네요. 벨베데레 궁전에 입장을 했습니다. 여기서는 어, 사진, 사진 촬영이 예, 자유라고 하네요. 아, 이 작품 에고 슐레라는 작가의 작품인데, 에고 슐레가 어, 젊은이들한테 특히 인기가 많은 작가라고 하네요. 아, 클림트 작품이 전시되어 있는 방으로 왔습니다. 어, 지금 전시대, 이 방에 전시되어 있는 네 점의 클림트의 작품은 어, 클림트의 어떤 특징적인 면보다는 어, 인상파 화가들의 그런 그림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어, 저거는 어, 해바라기 그림인데, 예, 고흐의 해바라기와는 좀 다른 느낌이긴 하지만 그래도 인상파 그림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. 아, <laughs> 드디어 만났네요. 아, 클림트의 키스입니다. 가로 일 점 팔, 세로 일 점 팔 크기의 어, 그림입니다. 이십사 케이로 이십사 케이 금박으로 어, 그려진 그림. 아, 이 키스 그림 주변에 어, 관람객들이 너무 많아서 <laughs> 접근을 할 수가 없네요. 바로 앞에서 보려고 했었는데, 네. 어, 클림트 키스를 진품을 대하는 순간입니다. 네, 클림트의 초상화, 클림트가 그린 초상화 두 점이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. 이 초상화를 만약에 경-, 경매시장에 내놓는다면 한 이천억 가까이 어, 팔릴 거라고 예상이, 예상을 하네요. 아, 이 그림은 아, 고흐, 고흐 작품이에요.
어, 클림트의 키스 다음으로 오늘 제게 감동을 준 작품이 이 그림인데요. 어, 작가가 누구냐 하면 뭉크입니다. 해변의 아이들, 제목이 해변의 아이들이라네요. 이 나폴레옹 그림은 어, 누구나 한 번씩 본 그림일 텐데요. 이거 진품이랍니다. 이것도. 어, 지금 저는 젊이, 젊은이들에게 인기가 높다는 그 에고슐레의 작품을 어, 더 구경하러 찾아가는 중입니다. 어떤 게 에고슐레 작품인가요? 아, 이건 것 같으네요. 벌써 딱 한 느낌에 어, 느낌이 딱 오네요. 에고슐레 작품이 아마 이게 아닐까?
가죽.
어, 맞네요. 에고슐레. 아, 아, 이게 또 에고슐레 작품이 여기 하나 또 있네요. 어, 이거 굉장히 조금 섬세하게 그려져 있네요. 다른 작품에 비해서. 음, 멋지네요. 저 앞에 보이는 어, 그 빨간 지붕이 어, 하궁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음, 저 뒤쪽에, 저 앞쪽에 뾰족한 어, 탑이 보이는 게 슈테판 성당. 음, 굉장히 유명한 성당이라고 하네요. <laughs> 벨베데레 궁전에서 어, 미술품 감상하고 이제 나가는 중입니다. 아, 비엔나 지금 중심지에 왔습니다. 사람들이 꽤 많네요. 점심시간 됐다. 안녕. 이 슈테판 성당 앞에 이 광장이 어, 비엔나에서 최고의 중심지, 중심거리라고 하네요. 와, 사람 너무 많죠?
멜랑시, 멜랑시.
속, 속이 복잡하네. 커피 한 잔 먹으려면. <laughs> 이게 아, 아이시, 아이슈테?
아이슈페너, 아이슈페너, 비엔나 커피, 오리지널 멜랑시.
어, 어, 이게 비엔나 커피. 아, 이거는 멜랑시. 어,
오스트리아 사람들이 가장 많이 마시는 멜랑시.
아, 음, 아이고. 아, 비엔나 왔으니까는 비엔나 커피를 한 잔 마셔줘야 되겠죠?
응. 비엔나 커피 오리지널이고,
<laughs> 이게 비엔나 커피고, 이게,
요거는 오스트리아 사람들이 가장 즐겨서 마시는 멜랑시.
어, 멜랑시.
멜랑거리. 그러니까. 성당이 너무 이쁘다.
음, 음,
근데 지금 햇빛 나니까 저 금, 금, 황금색이 골드빛이.
음, 금박, 어, 어.
어,
간판 구경만 하고 가요. 디올 있고 저기 디올.
루이비통 건물이고, 어, 샤넬 있고, 디오르, 디올, 어, 오케이.
루이비통. 아는 게
어,
또 뭐가 있나?
어, 저기 버버리 있다.
버버리도 있고.
어, 버버리 있고 진짜 다 있네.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. 어, 린덴 켈러 레스토랑. 여기서 점심 먹고 쉔부른 궁전으로 갈 예정입니다. 아, 여기는 아, 분위기가 음악의 도시답게, 어, 음악도
그냥 하지 말자. 그냥 먹자.
돼지갈비, 돼지 등갈비. 음.
이름은 뭐 따로 있는 거야.
아, 좀 아까까지 말짱하던 날씨가 갑자기 어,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. 아, 비가 제법 오네요. 와.
비가 언제 들려?
어, <laughs> 아침만 해도 비가 없었는데 날씨가 하여튼 변동이 굉장히 심한 것 같습니다. 쉔부른 궁전에 왔습니다. 조금 전까지만 해도 소나기가 와가지고 어, 우산도 없어갖고 비를 쫄딱 맞았는데 아주 도깨비 날씨네요. 지금 또 짱, 쨍쨍하게 햇빛이 비치고요. 이 궁전의 이름이 쉔부른 궁전인데 쉔부른이 아름다운 우물이란 뜻이랍니다. 쉔부른 궁전 뒤편 쪽입니다. 여기는 이제 정원으로 조성이 되어 있네요.
화려해.
쉔부른 궁전 어, 내부입니다. 이 양식은 로코코 양식이라고 그러네. 굉장히 화려하죠.
식사 전에 좋은데 자기야.
응?
<laughs> 좋아.
맨날 끝방이야.
근데 끝에라서 좋잖아. 전망도 있고 밖에 여기서 <laughs> 나와서 이렇게 보면 되지.
전망이 뭐가 있어?
그래도 딴 데보다는 좋은 것 같은데. 옆에 창문이 있으면은 어 좋다.
저쪽이
어제보다 훨씬 좋네. 음, 음,
냄새가 산장 냄새 좋네. 여기서 이박 연박.
음, 잘 됐다. 이 박이지 참.
아, 잘 깨끗해서 좋다.
좋아, 좋아. 음, 음,
그치? 나무 향이 찍으셔. 오.
좋은데 어제보다 훨씬 좋아.
가운이랑 수건이랑 이렇게 다 챙겨.
음, 자기가 나보다 낫네. 어, 좋아. 끝에가 좋잖아. <laughs> 그치?
우리가 좋다. 그지?
우리가 최고 좋아.
저쪽보다. 어, 이렇게 돼가지고 저쪽보다.
저기보다 어우 너무 좋아.
여기 밖에 이거 의자.
어,
음. 좋네.
맛있게 먹어봐. 예쁘게 찍어줄게.
음.
어, 예쁜데? 음,
숲 너무
숲 맛있지?
그런 음식이라 가지고.
저게 그게 무슨 음식 이름이 뭐라고?
굴라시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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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이 어때? 괜찮아?
짭조름하면서 음, 버섯 향이 되게 강해.
어, 음, 음. 그 주재료가 뭔데?
그러니까 야채랑 소고기랑 이렇게 어, 푹 끓여가지고 스프처럼 만든.
야채랑 소고기랑? 음, 음, 음,
음, 스프가 여기 버섯이 많이 들어간 것 같아.
음, 음.
버섯.
음.